하나님이 그걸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영광을. 정말 아들이, 아이들이 자라서 장성해서 부모에게 영광 돌리는 게 뭔데요? 아빠 이거 됐어. 엄마 나 이거 합격했어. 엄마 나 이번에 이거 해결됐다? 그 기쁨으로 돌아오는 그 모습이 영광 돌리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감사가 짠해서 감사 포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냐면 기쁨이 터져 나오잖아요. 오, 어 이거 됐네. 어, 너무 고마워요. 이게 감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사랑스러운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영광이에요. 그 영광을 돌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를 따랐대요. 여러분, 아픈 사람이 기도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왜요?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그 삶을 하나님께 따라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인 거예요. 달리 말하면요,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데 지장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삶을 살다 보면 그게 건강이고 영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학업의 문제, 치유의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살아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럴 때 좌절하고 교회를 떠나시거나 해결되고 올게요가 아니라 하나님 맹인처럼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고쳐주소서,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면서 이것이 해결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정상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정상적인 거, 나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신념과 신앙의 모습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바로 우리 선생님들을 쳐다보고 세상이 우리 자녀들을 쳐다보고 우리 요셉이, 요한이, 진호, 형준이, 희준이를 쳐다보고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